오빠, 중고차에서 아직은 내연기관차들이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많잖아요.
응? 응. 그렇지. 요즘에 물론 하이브리드라든가 이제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동안 쌓여있는 물량들이 있잖아. 우리가 그동안은 다 뭘 타고 다녔어? 휘발유 경유를 타고 다녔었잖아.
네.
그 모델들이 한 번에 다 없어질 수는 없다 보니까 중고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 내연기관이 판매량은 한 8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기가 그래도 판매량 많이 이제 올라와가지고 전체 판매량에서 한 2 정도 이렇게 차지하는 것 같은데, 그 판매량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내연기관이 중고차 쪽에서는 압도적으로 좀 많이 팔리는 건 맞지.
그러면 경유랑 휘발유 중에서 뭐가 더 좋아요?
뭐가 더 좋다라고 볼 수 없어. 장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휘발유만의 장점, 단점이 있고 경유의 장점, 단점이 있는데, 잠깐 비교를 해보면은 경유를 탔던 가장 큰 이유가 연비야. 이 연비는 휘발유가 어떻게 운행을 하든지 간에 경유를 절대 따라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료비 세이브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그동안 경유를 많이 운행을 하셨었고, 휘발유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연비는 경유보다 조금 안 나오지만 대신에 수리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 근데 이 부분에서 뭐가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뭐에서 좀 아껴야지. 그러니까 돈을 좀 아껴야지 뭐가 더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 근데 경유 같은 경우에는 연료비를 그동안 세이브 해놨던 부분을 이 경유 엔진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차의 엔진 쪽도 그렇고 배기 쪽도 그렇고 찌꺼기가 많이 쌓인단 말이야.
음,
근데 걔네가 쌓여가지고 수리비가 한번 터지면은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이 연료비 세이브 해놓은 거를 한 번에 지출을 해야 돼. 그러니까 둘 중에 뭐가 더 좋다 이런 게 나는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
그래도 오빠 승차감은 휘발유가 더 좋지 않아요?
승차감으로만 봤을 때는 경유가 휘발유를 따라갈 수는 없지. 정숙성이라든가 진동, 소음 뭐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휘발유가 승차감은 훨씬 좋긴 해.
그러면 유지비 차이는 크게 안 나는 것 같으니까 저렴한데 탈만한 휘발유차 오늘 한번 찍어볼까요?
저렴한데 아직 탈만한 휘발유?
네.
휘발유는 어차피 환경 규제에 걸리지도 않아가지고 뭐 앞으로 타고 다니면서 언제쯤 폐차 보내세요 이런 차들도 아니니까 뭐 요즘에 신차에서도 지금 휘발유가 잘 팔리긴 잘 팔리거든. 그러면 저렴한데 탈만한 휘발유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지금 현재 매물 가격은 웬만한 국산 소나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지만, 이 당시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없었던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528i BMW의 5 시리즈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 대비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유가 1인 신조 모델이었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 않아요. 현재 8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5 시리즈 F바디도 정기형 모델이 있고 후기형 모델이 또 따로 있죠. 연식 자체가 후기형 모델에 포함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디자인 변화도 있고요. 외관에서도 디자인 변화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 가격은 1,000만원 초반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BMW의 5 시리즈 F바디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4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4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 한 군데가 있는 모델인데 교환 부위는 조수석 앞쪽 휀다 이 부분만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고요. 볼트 체결 방식의 부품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 5 시리즈 528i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F바디 모델이 정기형, 그러니까 구형 디자인이 있고요. 그리고 후기형 F바디 중에서 이제 신형 디자인이 또 따로 있거든요. 이 모델이 2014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F바디 5 시리즈 중에서는 후기형 디자인에 속하는 비교적 신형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트 디자인이 정기형과는 다르고 그릴부터 범퍼까지도 정기형 모델이랑은 디자인이 살짝 다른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보실 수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이기 때문에 유지관리도 편리한 색상이고요. 타이어 tread는 80% 이상 남아있다 보니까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가 정말 깨끗해요. 확실히 1인 신조의 주행거리가 짧은 모델이다 보니까 시트부터, 그리고 이 당시에는 버튼 까짐이 많을 때잖아요. 버튼도 하나하나 이렇게 보시면은 까진 부분이 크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오토 홀드랑 앞쪽에 사이드 브레이크 뭐 요 정도에만 살짝 이제 까진 부분이 보이고, 전면부 까짐이 좀 많이 심한 쪽에는 전혀 까진 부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14년 후기형 모델이다 보니까 기어 레버, 전자식 기어 레버를 그대로 쓰고는 있지만 저 디자인이 이제 달라지죠. 그리고 계기판도 보시면은 구형 F바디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전자식 계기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가 순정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이 그렇게 작지는 않죠. 이 당시에 BMW 5 시리즈로 패밀리카 사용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2열 공간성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공간성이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중앙으로 보시면 순정 송풍구 두 개가 보이실 거고, 필러 쪽 보시면은 필러 송풍구도 양쪽으로 두 개가 빠져요. 총 4개의 송풍구가 2열에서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독립식 공조기 2열에서도 양쪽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윈도우 사이드 커튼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여행용 캐리어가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뒤쪽 리어 디자인도 이제 정기형 구형 모델이랑은 디자인 차이가 어느 정도 있죠. 테일 램프 디자인이 이제 신형으로 바뀌면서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이렇게 살짝 변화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BMW가 워낙 520D, 그러니까 디젤 모델이 유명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528i 휘발유 엔진이 과연 뭐 성능이 좋은가, 진짜 조용하고 정숙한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딱 타보시면은 아, BMW가 휘발유 엔진을 되게 잘 만드는 브랜드구나 금방 느끼실 수가 있을 정도로 되게 부드럽게 잘 치고 나가는 모델 중에 한 대예요. 특히 이 당시에 520D 모델이 제 기억에 6천만 원 선에서 신차 판매 가격이 이루어졌었고요. 그리고 이 휘발유 엔진 528i 같은 경우에는 7천만 원대부터 신차 판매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신차 판매 가격도 더 비쌌던 모델이고요. 무엇보다 1인 신조로 유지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모델이어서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아무 말을 하지 않으면은 시동이 걸려 있는지 꺼져 있는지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소음이 없고요. 본넷을 만져봐도 진동 거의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열선 핸들, 전동 핸들, 순정 HUD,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차량의 모드, 전후방 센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auto hold, DIS, 엔진 스타트, stop and go, cruise control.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8,332km, 아직 8만 킬로대에서 주행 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최근에 환경 규제 때문에 신차에서는 더 이상 경유차를 판매하지 않는 브랜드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만큼 지금 휘발유 엔진이 대세로 자리를 잡은 시점이고요. 사실 BMW 5 시리즈 F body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만든 모델이에요. 아직 운행하시기에 디자인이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고 생각보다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요. 특히 이 휘발유 모델 같은 경우에는 BMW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그 정숙성, 부드러움 동시에 느껴보실 수가 있는 엔진이에요. 차량 가격은 웬만한 국산 소나타보다 저렴한 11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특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